안녕하십니까. 쉴드그린의 서한동 대표입니다. 자, 질문을 많이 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EPS실은 뭐고 TPS실은 뭐냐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 EPS실은 우리 아파트의 입구에 들어가 보면 EPS실, TPS실 이렇게 나눠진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EPS실은 아파트 한 동에 사용하는 전력 설비가 지하층부터 꼭대기층까지 쭉 올라간다. 그런 시설이다. TPS는 통신 관련 시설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TPS실은 일반적으로 전자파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 벽들이 콘크리트고, 철근 콘크리트는 약 20데시벨 정도 차단율을 보기 때문에 20데시벨이라고 하면 퍼센트로 따지면 90% 정도 차단이 된다. 그래서 대부분 차단이 되고, TPS실 내에 있는 통신 설비 자체가 전자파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그런 설비들이 아니기 때문에 TPS가 있다 그러면 별 문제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고요. 그러나 EPS실은 대규모 전력선들이 지하층부터 그 동 전체에 사용하는 그 전력선들이 지하층부터 15층이면 15층 아파트 꼭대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서 각 층마다 또 배선이 되기 때문에 TPS실이 근처에 있다 이러면 굉장히 좀 위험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TPS실인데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는 TPS실 바로 옆 세대에 그 화장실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작은 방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벽체를 넘어서 자기장이 2, 3m까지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볼 수가 있고요. 용인의 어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TPS실이라고 써 있지 않는데, 안내돼 있지 않는데 들어가면 그 세대에서는 전혀 모르죠. 그러나 공용 부위로 들어가 보면 거실 벽 바로 뒤편에 대규모 전선들이, 전력선들이 올라가 가지고 의뢰하신 분이 직접 측정을 했을 때 거실 벽에서 한 3m까지도 자기장이 2밀리 가우스를 넘어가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차폐를 했습니다만은. 자, 이 건물의 EPS실에는 EPS 전력 설비도 들어가고 또 통신 설비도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EPS실이라고 하면 전력 설비가 우선으로 들어가지만 어떤 경우는 통신 설비도 들어갈 수 있다. 이제 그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번 전자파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EPS실은 전자파를 우리가 자기장, 전기장, RF, 통신 중계기, 블루투스, 와이파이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 EPS실은 주로 자기장을, 발암 2군인 자기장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좀 시간 여유가 있을 때는 전기장 측정합니다. 전기장도 저감을 해야 되지만 전기장은 비교적 쉽게 저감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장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자기장부터 먼저 측정을 하는데, 한번 여기, 측정은 자기장을 위주로 먼저 측정하고 전기장을 측정합니다. 전기장은 비교적 쉽게 차단이 가능하고, 자기장은 차폐제가 굉장히 고가고 차폐가 굉장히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기장 먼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닥도 보셔야 됩니다. 이중 바닥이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려요. 그 다음에 이런 벽에 붙어 있는 설비라든지 이렇게 그 전력선이 배선되어 있는 상황이라든지 이런 설비들이 스탠딩 되어 있는 상황, 환경을 면밀하게 한번 좀 살펴보시고요. 측정기의 모드를 자기장으로 해서 이제 요거는 이 측정기는, 자, 조금 멀리, 자, 이 측정기는 수직 상하 좌우 앞뒤 방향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그 측정기를 돌려가면서 어떤 방향에서 자기장이 많이 발생하느냐, 전자파 발생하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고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고가 측정기가 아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쪽 패널 앞에서 7. 자, 이쪽 패널 앞에서는 8밀리가우스 정도 노출이 되는데 앞쪽으로 오면은 더 올라가죠. 자, 앞쪽으로 해서 쭉 지금 패널에 가깝게 가면 20밀리가우스까지 가고 쭉 뒤쪽으로 물러나면 3.6밀리가우스까지 가니까 이쪽에서 측정되는 부분은 이 패널에서 나오는 자기장이 영향을 미친다. 거리별로 감쇄를 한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패널보다도 이런 전력선들이 가장 더 전자파를 많이 발생하는 요인이 됩니다. 30밀리가우스 정도 되죠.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스위치들이 있죠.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들 스위치들이 있죠. 지금 가깝게 가면은 이 측정기가 측정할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가죠. 그러나 철판이기 때문에 철판으로 막아주니까 그나마 감쇄가 돼가지고 15밀리가우스. 자, 이쪽은 상대적으로 지금 그 전력을 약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계량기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속도를 보시면, 자, 이쪽도 지금 스위치 함인데, 이쪽은 이 큰 패널보다는 좀 전자파 양이 조금 덜 발생하고 있고, 지금 이런 파이프 안에도 전력선이 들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전력선보다 파이프 안으로 전력선이 들어가면 전자파를 감쇄를 시키죠. 차단을 하죠. 그 옛날 아파트는 공동구에 뭐 200파이, 뭐 300파이 그 철제 파이프 안에 전력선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장비들은 이제 통신용 장비로 보이는데, 이제 이쪽으로 쭉 지금 배선들이 돼 있죠. 배선이 노출되어 있는 데가 특히 전자파의 양이 올라, 이런 장비들은 조금 다른 패널보다는 전자파가 좀 덜 나오죠. 자, 이런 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런 곳은 이런 노출된 전력선은 전자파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전력선을 중심으로 해서 동심원을 그리면서 자기장이 전자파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벽체를 뚫고 벽체를 통과해서 그 다음 어떤 시설, 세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기장은. 전기장은 이 벽체를 넘어서 다른 세대에 영향을 미칠 정도가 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장을 측정을 하는데, 뭐 전기장도 많이 나오죠. 뭐 물론 많이 나오는데 다른 EPSC를 넘어서 다른 세대나 다른 공간에 영향을 미치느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우리 바닥도 유심히 봐야 됩니다. 바닥도 11밀리가우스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바닥에서 살 올라오면은 좀 줄어들죠? 줄어든다는 얘기는 이 배선들이 바닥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전력선과 이격이 됐을 때 자기장 수치가 줄어든다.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은 이쪽에 노출된 전력선에서 오는 자기장, 이쪽에 전기 패널에서 노출되는 자기장, 바닥으로 지나가는 이중바닥 아래쪽에 이 선들이 아래쪽으로 이제 이렇게 분기가 되어 있는데 올라오는 자기장이 영향을 미치게 되고, 더더욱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자기장이 올라가는데 위쪽으로 배선되어 있는 전력선에서도 지금 내려온다. 그래서 이 공간은 여섯 방향에서 다 자기장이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런데 EPS실 안에서 뭐 책상을 두고 근무하시는 건 아니니까 이 영향이 옆 사무실에, 지금도 이 벽체 너머에 상시 근무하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세대나 또 사람들이 노출되는 공간이 있다면 필히 측정을 해보시고 이 전력선을 그 사람이 노출되지 않는 쪽으로 이설하거나 차폐를 하거나 벽을 차폐를 하거나 이 배선 전선 트레이를 차폐를 하거나 해서 저감 조치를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서울의 코엑스 같은 사례, 코엑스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만 서울 코엑스 같은 사례는 서울 강남의 대규모 쇼핑센터 지하에 이런 전력 전기실, EPS실 바로 벽체 맞은편에 벽체 뒤편에 어떤 판매시설이 있었는데 그 판매시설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뭐 한 달도 못 돼가지고 뭐 피부 트러블, 두통, 뭐 또 뭐 불면 이런 증상들이 생겨가지고 판매 사원들이 계속 뭐 2, 3개월 내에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컨설팅 하러 나가서 이 시설들의 위치를 이쪽 판매 시설이 있는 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옮기도록 컨설팅을 해서 조치를 차후에 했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런 조치들이 필요합니다. 전기실 주위에는요.